안녕하세요. 당신의 새로운 비상을 응원합니다. 지름길 법무법인 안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 이동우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중지명령, 금지명령에 대해 알아보고자 이프로님 모셨는데요. 이 금지명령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개인회생을 접수하면서 압류나 추심, 그리고 독촉행위를 금지하게 해달라, 이런 신청이잖아요. 이에 대해 최근 각 법원마다 금지명령을 받아주지 않고 기각시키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관련해서 이프로님께 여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관련된 법조항을 보고 이야기하면 좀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서 우선 법조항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채무자회생법 제593조 중지명령 제1항입니다. 법원은 개인회생 절차 개시의 신청이 있는 경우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이해관계인의 신청에 의하거나 직권으로 개인회생 절차의 개시 신청에 대한 결정 시까지 다음 각 호의 절차 또는 행위의 중지 또는 금지를 명할 수 있다. 네, 굉장히 긴 한 문장이었는데요. 우선 이 금지명령이나 중지명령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 발령할 수 있다는 건데, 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일까요?
두 가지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 당시부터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까지 그 사이에 채무자의 재산이 처분되는 경우가 발생할 염려가 있거나 또는 채권자 간에 불공평한 결과가 발생을 해서 채무자의 회생 절차에 장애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경우를 말하죠.
그럼 중지명령이나 이 금지명령이 내려질 수 있는 절차나 행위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안프로님 말한 593조 각 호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그냥 이야기를 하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하나씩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회생 절차 또는 파산 절차입니다. 개인 회생과 파산 절차는 서로 대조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당하는 거고요. 둘째로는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 담보권 설정 또는 담보권의 실행 등을 위한 경매 절차입니다. 단 환취권에 기한 것이거나 개인회생 재단채권이 될 채권에 기한 절차에는 중지나 금지를 할 수 없습니다.
환취권이라는 게 돌아올 환, 가질 취, 다시 뭔가를 가져오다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내가 안프로에게 오래전에 뭘 빌려줬어요. 근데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안프로가 내가 빌려준 걸 까먹고 안프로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럼 이제 내가 진정한 소유자니까 내가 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권리자인 이프로님께서 그 재산이 채무자인 저에게 속하지 않는다는 것을 주장을 해서 환수를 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군요. 이런 환취권에 기한 것은 중지 또는 금지를 할 수 없다는 점 잘 알겠습니다. 이프로님, 다음으로는 또 어떤 행위에 중지 명령이나 금지 명령이 내려질 수 있을까요?
변제 또는 변제 요구 행위입니다. 주로 이것 때문에 금지명령 신청을 많이 하시는데요. 개인회생 절차가 개시되면 개인회생 채권으로 될 채권을 변제받거나 변제를 요구하는 일체의 행위, 그러니까 추심이죠. 추심을 그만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송 행위는 중지 또는 금지할 수 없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래도 개인 채무자의 입장에서는 채권자로부터 심한 추심을 받는 것을 좀 제일 두려워하시기 마련이잖아요. 이 변제 계획에 따라 모든 채권자에게 공평하게 변제를 하기 위한 전제로 일부 채권자의 변제 요구를 차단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추심 행위를 금지시킬 수 있도록 한 것이네요. 다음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프로님?
국세징수법 또는 지방세징수법에 의한 체납처분, 국세징수의 예에 의한 체납처분 또는 조세채무담보를 위해 제공된 물건의 처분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중지나 금지명령을 하기 위해서는 징수하는 기관의 의견을 들어야 돼요. 다만 의견을 듣는 걸로 족하고 징수권자가 반대를 하더라도 법원이 필요하다고 인정을 하면 중지 및 금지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금지명령과 중지명령이 내려지는 절차와 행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프로님, 그럼 중지명령과 금지명령의 차이는 어떤 게 있는 건가요?
중지명령은 이미 행해지고 있는 개별적인 절차나 행위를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 금지명령은 채무자의 특정 재산에 대해 미래에 행해질 가능성이 있는 절차나 행위를 대상으로 합니다. 실무상 금지명령은 주로 채무자 소유의 유체동산, 채무자의 급여 및 퇴직금에 대해서 하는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 그리고 개인 회생채권을 변제받거나 변제를 요구하는 추심행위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네, 여기까지 금지명령과 중지명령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 알아봤고요. 본격적으로 관련 서류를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추천 영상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